지금 조회수가 좋아.
너 얼마나 술 나와서
100, 100.
안녕하세요.
그래.
귀여운 싸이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참치회 먹으러 왔어요. 중간중간에 나레이션 달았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괜찮네, 여기.
Hi, this is a Cute Psycho YouTube video channel.
괜찮지? 괜찮지?
And I'm going to say the narration on this video, so please keep watching this video until it end.
너무 많이 샀네. 이거 조회수 잘 안 나와. 아, 또 오랜만에 또 깡소주를 고춧가루 안 갖고 왔냐? 감기로 지금 녹음되고 있는데.
자, 첫 잔입니다. 첫 잔.
네.
술 잘 받는다.
약간 느낌 있대. 어, 이거 초장 같은 거 안 줘?
오늘은 술 잘 받는 날.
다 먹어.
이거 왜 주신 거지?
참치는 김에다 싸먹어야 제맛.
간장 찍어 먹으라고 준 건가 봐. 어, 이건 참기름이네.
제가 먹은 참치의 사진이에요.
먹어.
본격적인 참치회 시식 시작합니다.
야, 이거 근데 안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여기 진짜 괜찮다, 근데. 내가 인정한다.
괜찮지?
여기는 고급이야.
그렇지. 나도 그런 느낌이지.
자, 처음으로 먹는 참치의 맛은?
음,
이 맛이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씨, 유튜브 진짜 하기 싫다. <laughs> 이거 먹었어?
음,
아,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소주 바로 마셔야죠.
맛있어.
이게 뭐야? 아가미?
너무 맛있어요, 참치가. 소주랑 소주가 쩍쩍.
음. 야, 나도 김 싸 먹어야 되겠다. 나 되게 자상하지? 너 많은 남자를 만나봤을 거 아니야?
저 남자 많이 안 만나봤어요. 헛소리 하지 마.
나 되게 자상하지 않아?
<clears throat> 자상하면 내가 아무리 대끼문 논리를 펼쳐도 닌 다 이해해줘야 돼.
나 엄청 착해.
진짜 자상함.
아, 이거 까먹었어.
또 새로운 고기 부위를 먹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맛있었어요.
있는지 까먹었어.
<laughs>
난 이거 두 개가 제일 좋다.
이거 먹었어, 방금?
아, 이것도 먹어.
그 두 개 제일 맛있었다는 게 마블링이 무슨 소고기 같이 생겼어요.
그거 먹어.
지느러미?
시빨개가지고 엄청 맛있는 부위.
안주 하나 줄게. 가시는 없을 거야.
이 맛이야.
이게 뭐야? 근데 이거는?
참치 아닐까? 무도 맛있다, 무.
야, 이거,
잘 받아먹는다.
맛있어.
맛있다.
사람들이 무맛
무 맛있어.
그래, 먹어.
무맛 이러는데 무맛 진짜 맛있어요.
무 맛있지?
그 조림에 있는 무 완전 핵존맛.
야, 좋네. 야, 금이야, 금.
우와.
야, 금, 야, 금 넣어.
사장님께서 그 소주에다가 금을 넣어주셨어요.
야, 금.
그래서 금소주 먹었습니다.
너 줄게.
다시 하셔야죠.
아니, 근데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지.
우리 아빠가 나 엄청 사랑하지.
그래, 맛있는 술 좀 줘.
쉴 틈이 없다. 마셔라 마셔.
나 왜 이렇게, 나는 끝까지 예의를 있어. 빡치냐? 너를 알면 알수록 되게 약간, 얘 뭐지? 약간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서 이 사람은 도대체 뭐지?
네, 다음 참치.
계속 알아보는 거야.
응.
근데 기본적으로 나는 너무 잘 맞고. 뭐 먹었어?
맛있다.
뭐 먹었어? 나 이거,
녹는다, 녹는다. 그냥 기름 없이 먹어. 진짜 맛있지?
아, 이거 제일 맛있다.
나 이거 먹어. 그래도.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너 이거 먹어. 나 이거 먹어.
다음은 이거다.
나 이거 먹어. 이거 한 개도 안 먹었지. 야, 이거는
역시나 맛있어요.
비즈니스 두 번 된다.
또 먹고 싶어요.
나 요게 제일 맛있어.
된다고? 진짜 안 받아주지.
이렇게 토요일 술상무는 퇴근을 못하고 밤새 야근을 했습니다.
아, 나 그러면 그 맥북에 들어가 보면 알아. 핸드폰으로는 연락 돼서 안 오는데 그 맥북으로는 와.
술야근. 다음에 또 술 먹방 제작할 테니까 또 바로 와주세요.
충격이라니. 지금 문자 보낸 건 누구지?
감사합니다.
이거 너 아니야?